아침에 일어나서 무조건 기지개를 펴야 하는 이유 4가지. 화면을 두 번 누르시면 건강과 행복이 찾아옵니다. 첫째, 근육 긴장 완화. 아침에 일어나면 밤새 움직임이 거의 없던 상태에서 근육이 경직되어 있습니다. 기지개를 켜는 것은 이러한 경직된 근육을 풀어주고 몸 전체의 긴장을 완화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둘째, 혈액순환 촉진. 기지개를 켜면 신체의 여러 부위가 스트레칭되면서 혈액순환이 촉진됩니다. 이는 각 세포에 산소와 영양소를 더 잘 공급하게 되어 신체의 전반적인 기능을 향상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셋째, 정신적 안정감 증가. 아침에 기지개를 켜며 깊은 호흡을 하고 몸을 스트레칭하면 이는 명상과 같은 효과를 가져와 정신적 안정감을 증가시킵니다. 아침에 짧은 스트레칭 시간은 마음을 차분하게 하고 하루를 긍정적인 태도로 시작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넷째, 자세 개선. 아침 기지개는 자연스럽게 등과 목의 근육을 스트레칭시켜 자세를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특히 컴퓨터 앞에서 장시간 작업하는 현대인에게는 자세 교정이 매우 중요합니다. 좋은 자세는 척추 건강을 유지하고 근육통과 같은 문제를 예방하는 데 필수적입니다.